체형이 통통한 분들이 절대로 피해야 할 패션 스타일 5가지. 안녕하세요. 시니어 꿀팁 세상입니다. 60대 이후 배가 나오고 체형이 통통한 분들 옷 입을 때마다 고민되시죠? 절대로 피해야 할 패션 스타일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볼 수 있어요. 첫째, 배를 더 강조하는 타이트한 상의. 몸에 딱 달라붙는 티셔츠나 니트예요. 배 라인이 그대로 드러나면서 실제보다 더 커 보입니다. 둘째, 두꺼운 패딩이나 일자 통 큰 바지 조합. 풍성한 패딩에 통이 큰 바지를 함께 입는 스타일입니다. 위아래로 부피가 커 보이며 전체적으로 더 커 보이는 착시가 생깁니다. 셋째, 짧은 기장의 점퍼나 패딩. 짧은 기장의 아우터는 배 부분이 잘려 보이면서 더 볼록해 보이는 대표적인 스타일입니다. 넷째, 허리 밴딩이 너무 조이는 바지. 허리 밴딩이 쫀쫀해서 배 위로 말려 올라오는 바지예요. 복부가 두 겹처럼 보이고 라인이 무너집니다. 다섯째, 상하의를 전부 밝은 색으로 입기. 상하의를 모두 아이보리, 베이지처럼 밝게 입는 스타일의 밝은 톤은 부피를 크게 보이게 하므로 상의는 밝게, 하의는 짙게 균형을 맞추는 게 좋아요. 체형은 감추는 것보다 균형 있게 연출하는 게 핵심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